4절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5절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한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정말 마음이 힘들어서 복수하고 싶기도 하고요. 괴롭히는 사람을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고 싶은 생각도 들고요. 괴롭히는 사람을 향해 저주를 막 부어주고 싶기도 하겠지요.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뭐 한 번 정도 혹은 두 번 정도는 이겨내고 버틸 수 있을지 몰라도 오늘 본문 1절 말씀처럼 어릴 때부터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 여러 번 나를 괴롭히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럴 때는 정말 참기 힘들 것입니다. 그냥 맞불을 지피고 싶은 마음이, 그렇죠, 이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오를 것 같아요. 심지어 어릴 적부터 여러 번 괴롭힘의 그 강도가 작지가 않다, 가볍지가 않다라고 생각할 때는 더더욱 더 힘이 들 것 같아요. 참는다는 것이. 본문 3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고랑을 길게 지는 것처럼 등에 심한 고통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밭을 경작해 본 사람은 알지만 밭 고랑은 깊습니다. 움푹 패인 것, 고랑이 밭 시작과 끝에까지 이어지죠. 다시 말해 저자는 밭과 밭 사이에 패인 고랑처럼 자신의 등이 움푹 패여서 그 흔적이 뚜렷하게 보일 정도의 괴롭힘을 오랜 시간 동안 여러 번 당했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괴롭힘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비록 육체적으로 움푹 패이는 고랑 같은 괴롭힘이 아니라 할지라도 심적으로 또는 마음으로 정신적으로 고랑이 길게 패이지는 고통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의 저자는 그런 가운데 처해 있었고 그런 가운데에서 버티고 이겨내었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지만 나를 이기지 못했다. 이기지 못했다는 말은 괴롭히는 자를 무력으로 때려 눕혀서 이겼다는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괴롭히는 자에게 이에는 이라는 식으로, 눈에는 눈의 식으로 맞대응해서 이겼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보복해서 이겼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무엇으로 이겼다는 말일까요? 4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다. 즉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저자를 괴롭히는, 오늘 이 시편 129편의 시인을 괴롭히는 악인들의 줄을 끊어주셨다, 그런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의로우신 하나님께 저자가 자신을 괴롭히는 악인들을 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겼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그렇습니다. 내 원수를 내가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이 갚게 하는 것, 이것이 성경적인 방법입니다. 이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말씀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저자는 자신을 어릴 적부터 오랜 시간 여러 번 괴롭힌 악한 자에 대해서 친히 원수를 갚지 않았고, 오히려 그 원수에 대해서, 그 악한 자에 대해서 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겨서 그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의 그 괴롭힘을 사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끊어주셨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 악한 자가 육체에 고랑이 생길 정도의 극심한 고통을 주어도 맞대응하지 않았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더니 의로우신 하나님이 친히 갚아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갚아주셨을까요? 그렇게 수없이 오랜 시간 동안 괴롭히고 육체에 그렇게 고통을 많이 줬던 그 사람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힘든 과정 속에서 모든 걸 다 하나님께 맡겼더니 의로우신 하나님이 어떻게 끊어주시고 갚아주셨을까? 그 말씀을 오늘 5절부터 8절까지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수치를 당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욥이 그런 경우였죠. 욥이 하루아침에 자식을 다 잃었습니다. 죄를 지어서 다 잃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지만 욥이 하루아침에 자식들을 다 잃고 가진 재산을 다 잃고 아내마저 죽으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 흩어져 있었던 욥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고자 찾아옵니다. 처음에는 욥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지만 이후에는 하나같이 욥을 어떻게 합니까? 정죄합니다. 욥의 마음을 더 해집고 욥을 심적으로 정신적으로 신앙적으로 얼마나 많이 흔들어 놓는지 모릅니다. 힘들게 하죠. 괴롭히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욥의 친구들을 부끄럽게 만들어 버립니다. 욥의 기도를 통해서 그들을 용서하겠다고 하심으로 욥이 기도해줘야 용서를 받게 하는 식으로 하나님이 이 욥의 친구들을 부끄럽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게 정죄하고 힐난했던 욥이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해줘야만 자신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으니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식으로 갚아주시느냐? 수치와 부끄러움을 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6절에 보면 6절에 보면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그리고 7절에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붕의 풀과 같이 마른다. 지붕의 풀이 자라는 것 같지만 결국 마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위세를 떨치고 지금은 강한 척하고 있지만 곧 말라 비틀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게 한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인이 아무리 득세한다 할지라도 베는 자의 손에 모여야 하는데 모이지 않게 되고, 벤 것을 묶어야 하는데 묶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이지도 묶지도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흩어버리신다는 거죠. 지금은 그 악인이, 그 악한 자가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지만, 그래서 득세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버린다고요? 말라 비틀어버리게 만드시고 결국은 흩어버리신다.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실제로 역사 속에 그렇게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얼마나 강력했던지 유다와 유다왕 히스기야, 심지어 하나님마저 우습게 여기죠. 유다 백성들과 히스기야 왕 앞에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의 군사를 데리고 와서 그 기세를 하늘 높이 떨칩니다. 이때 하나님은 천사 딱 한 명을 보내셔서 앗수르 진영의 군사 18만 5천 명의 사람들을 단 하루 만에 송장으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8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지나가는 자들도 축복이나 선한 말이나 좋은 말이 아니라 욕과 저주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갚아주심으로 저자는 내가 이렇게 괴롭힘을 당했지만 나의 삶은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이기는 삶이었다. 하나님이 갚아주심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느냐? 아닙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의로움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그것이 바로 의로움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갚아주심을 기억하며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맡기고 의로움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오랜 시간 동안 누군가의 괴롭힘 속에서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이기는 삶을 살았던 믿음의 선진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둘째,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의 줄을 끊으시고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갚아주실 것을 바라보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좁은 마음이 아닌 넓은 마음, 관대한 마음으로 타인을 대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인자를 영원토록 베푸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끝까지 사랑하며 긍휼을 베푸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피었다가 시드는 풀과 같은 인생임을 기억하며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